드디어 발볼러도 신을 수 있는 신발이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신발을 좋아하고 신발을 소개하고 신발을 리뷰하는 나른큐입니다. 오늘 소개할 신발 바로 요 녀석입니다. 푸마에서 나온 맥스 쿠셔닝화, 바로 매그니파이 투입니다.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 want to do is run. Hear me out, hear me out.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There are the things I want to know.
원은 맥스 쿠셔닝화로 불리기에 너무나 부족했습니다. 쿠션도 별로였고 맥스 쿠셔닝화의 특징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새로 나온 신발 확실히 바뀌었습니다. 더구나 세 가지 신발을 떠올리게 합니다. 과연 어떤 신발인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사이즈입니다. 사이즈는 정 사이즈로 가시면 됩니다. 옛날에는 칼발만 푸마를 추천했다면 이 신발은 칼발이 아니라도 정 사이즈로 가시면 되고, 푸마가 신발이 잘 나오지만 발볼러는 눈물을 흘리며 신을 수가 없었다면 이 신발은 발볼러도 신을 수 있게 정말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사이즈는 정 사이즈를 추천합니다. 어퍼입니다. 메쉬가 아닌 니트 소재인데 엄청 잘 늘어납니다. 신축성이 정말 좋은데 완전 뉴발란스 천팔십을 떠올립니다. 천팔십 브이십이 같은 경우 정말 발볼이 넓게 나왔고 잘 늘어나는 소재인데 거의 흡사합니다. 또한 울트라 부스트 프라임 니트랑 또 느낌이 상당히 비슷합니다. 그래서 발을 감싸는 착화감이 진짜 좋습니다. 혀는 적당한 두께입니다. 맥스 쿠셔닝 하치고 엄청 두껍지는 않습니다. 힐 패딩도 적당하며 힐컵은 단단합니다. 그래서 발을 락다운을 잘 시켜주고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편한 착화감을 좋아하시는 분이면 확실히 만족할 겁니다. midsole입니다. midsole은 바로 나이트로입니다. 나이트로 폼, 질소 타입이 주입되었습니다. 푹신할 뿐만 아니라 반발력 또한 뛰어납니다. 이 midsole 두께가 무려 사십 밀리미터입니다. 힐 쪽은 사십, 앞쪽은 삼십, 십 밀리미터 heel drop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약간 더 낮은 heel drop을 선호하지만 그냥 일상으로 신기에 무난한 heel drop입니다. 그래서 입문자들이 신기에도 상당히 편하고 괜찮습니다. 푸마 나이트로랑 비슷한 midsole이 뉴발란스의 퓨얼셀이 있고 브룩스의 디엔에이 로프트가 있습니다.
요 midsole은 퓨얼셀보다는 조금 더 단단한 편입니다. 대신 글리세린, 디엔에이 로프트보다는 조금 더 푹신한데 퓨얼셀보다는 디엔에이 로프트에 좀 더 가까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엄청 푹신하다는 느낌보다는 탱탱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런 만큼 느린 페이스에서 만족도는 그냥 무난하다면 페이스를 올렸을 때 반발력이 생각보다 좋습니다. 천팔십 같은 푹신한 쿠션 그런 느낌은 아니며 브룩스의 글리세린에 비슷한 쿠션감을 제공합니다. 느린 페이스에서는 max cushioning화가 맞나 생각될 정도로 무난했다면 페이스를 올렸을 때는 생각보다 잘 속도가 나왔습니다. 더구나 질소 타입인 만큼 일반 이브이에이 소재보다는 확실히 쿠션감이나 내구성이 좋습니다. outsole입니다. 역시 푸마답게 최고입니다. 푸마 그립, 뭐 이거 많이 신지는 않았지만 깔 게 없습니다. 푸마 그립은 지금 시장에서 가장 최고의 outsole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딱히 깔 게 없이 너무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이 신발의 무게는 살짝 무겁습니다. max cushioning화답게 이백오십오 사이즈 기준 한 이백육십 그램 정도 됩니다. 요즘 워낙 신발이 가볍게 나와서 그렇지 이 정도도 그렇게 나쁜 무게는 아닙니다. max cushioning화 치고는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 이 신발의 rocker는 그냥 적당합니다. 이게 max cushioning화답게 recovery 용도, daily 용도로 많이 나와서 그런지 rocker가 많이 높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또한 heel drop도 십 밀리미터이다 보니까 특별히 rocker가 많이 느껴지는 신발이 아닙니다. 그만큼 느린 페이스에서 걸을 때는 상당히 편한 신발입니다. 속도를 내기보다는 편안함에 포커스가 맞추어진 신발입니다. 총평합니다. 이 신발은 max cushioning한데 세 가지 신발을 떠올리게 합니다. 첫 번째, 편안한 착화감의 upper는 천팔십 브이십일을 떠오르게 합니다. 그 착화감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이 신발을 좋아할 것 같습니다. midsole은 브룩스 디엔에이 로프트를 떠올립니다. 푹신하기보다는 좀 더 탱탱한 느낌이 듭니다. 서코니 트라이엄프 요거랑 느낌이 조금 비슷합니다. 물론 이 트라이엄프가 살짝 더 부드러운 느낌은 들지만 많은 면에서 비슷한 느낌을 들게 하는 쿠션입니다. 전반적인 신발의 볼륨이나 느낌은 호카 본디를 떠올립니다. 이게 midsole 두께가 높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전반적으로 느낌은 호카 본디도 떠올리게 하는 신발입니다. 즉 빠른 페이스보다는 걷기 용도 느린 페이스에서 편안함을 느낄 수 있었지만 무게가 조금 무거워서 속도 내기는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속도를 냈을 때 반발력은 웬만한 max cushioning화보다는 나은 신발입니다. 발볼러 분들에게 정말 추천할 수 있는 푸마 신발이며 쿠션감, 내구성, 착화감에서 정말 만족도가 높습니다. Max cushioning화답게 속도를 원하시는 분에게는 만족도가 높지는 않겠지만 진짜 일상용으로, 워킹용으로 참 괜찮은 신발입니다. 해외 리뷰를 참조해 보니까 Believe in the Run, Wear Tester 전부 다 총점이 진짜 진짜 높았습니다. 내구성까지 좋기 때문에 진짜 가성비 면에서 참 괜찮은 러닝화 같습니다. 요거는 꼭 굳이 러닝 용도 아니라도 걷기 용도, 그리고 주변에 편안한 운동화를 찾는 분이 있다면, 특히나 발볼이 조금 있는 분들, 편안한 착화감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강력하게 추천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완전 하나가 딱 꼽히는 건 없는데 완성도가 높은 신발이야.